예, 저는 지금은 현재는 국회 출입하는 기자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당시에 천구백구십사 년도인가 그 당시에 성페테르부르크에서 오세영 그 화백님을 만났을 당시에는 제가, 어, 나름대로 그 한국 특수 임무수행이라고나 할까요? 뭐 구체적으로 뭐 자세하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우리나라 정보요원들하고 그 당시에 그 러시아하고의 그 수교는 이루어졌으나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없었기 때문에 러시아하고 한국하고의 교두보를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 정부에서 팀이 나갔었습니다. 그 당시에 그 일원 중에 한 사람으로서 제가 가게 됐습니다. 그 중에 이제 제가 묵고 있었는데 어디 호텔 이름은 기억이 안 납니다만은 그 당시에 그 오세영 그 화백님께서 성페테르부르크 국립미술관에서 그 작품 전시를 하고 계셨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저하고 만난 날이 십이월 삼일인가 그랬는데 아마 그 나중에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전시했을 당시에 그 일자를 봤으면은 일이라고 그 말일까지인가 이렇게 좀 오랜 기간인 걸 봤을 때 아마 전시회가 한 하루 이틀 그렇게 진행 중인 상황에서 저를 그 호텔 그 라운지에서 만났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뭐 그 당시에는 그 러시아하고 수교는 됐지만은 한국 사람은 거의 갈 수가 없었고 또 한국 사람이 거기서 체류해서 살았던 사람도 거의 없었습니다. 단지 이제 북한 쪽하고의 그 교류라든지 그런 것은 좀 있었기 때문에 그 북한 사람들, 북한 출신 사람들은 몇몇 정도 있었을 거라고 추측이 됩니다. 이제 그러한 즈음에 이 선생님께서 그 아침에 그 breakfast 겸 이런 걸 하시려고 호텔에 내려와셨고, 저 역시 어, breakfast를 위해서 내려왔습니다. 그 당시에 그 사람은 뭐 그렇게 많지 않았고, 또 그 가운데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그 오세영 선생님하고 사모님이 아주 반갑게 저를 또 맞이해 주셨습니다. 아이고, 어떻게 이렇게 여기까지 왔냐고. 그러면서도 이제 그 상당히 그 좀 젠틀하게 그 선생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러한 그 여-, 입장이라든지 역할이라든지 뭐를 하고 계신다는 거를 상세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또 국가 특수 임무 수행을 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는 말씀을 드릴 수 없었지만 그런 국익을 위해서 이렇게 지금 그 역할을 수행 중입니다라고 짧게만 전했었습니다. 그 당시에 그 선생님께서는 그 저한테 이 미술 전시에 관련된 그러한 그, 그 안내 invitation이나 그, 그런 거라든지 그러한 자료를 저한테 보내주시, 보, 보, 보여주시면서 저한테 한 부 주었습니다. 아주 제가 참 그 소중하게 뭐 미술에 대해서는 모르지만 그래도 훌륭하게, 어? 한국 출신으로서 미국에서 활동하다가 이렇게 러시아 같은 데 와서 커다란 전시를, 어? 한다는 그러한 화백님으로부터 그렇게 이제 자료도 받고 하니까 너무나 무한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면서 이걸 참 소중히 잘 간직하고 훗날 기회가 되면은 이렇게 만나봅시다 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눴습니다. 그러면서 서로 갖고 있는 사진기로서 한 장씩 찍었습니다. 사모님하고 저하고 선생님하고 있는 것. 그렇게 해서 각각 사진을 이렇게 찍은 상태에서 이제 헤어지게 됐죠. 뭐 그러고 나서 저는 뭐 잊어버렸고 아마 선생님도 저에 대한 기억은 없었을 겁니다. 왜냐하면 특히 선생님이 한국에서 활동을 안 하셨기 때문에 아, 그렇지만 언젠가는 또 만날 수도 있겠지 라는 생각만 하고 헤어져서 아주 오랜 시간이 흘렀죠. 이제 그러던 즈음 우연치 않게 선생님하고 인연이 만들어지려고 그랬는지 모르지만 선생님 그 옛날 그 제자가 운영하는 식당을 가게 돼서 우연치 않게 오랜 시간이 흐른 뒤, 뒤였지만 오세영 선생님에 대한 말씀이 그 자리에서 나왔습니다.
네.
그 제자가 그 선생님께서 친구분들하고 자기 식당을 몇 번 와주셨는데 그때 선생님께서 선생님 작품을 줘서 자기가 이렇게 소장하고 이게 집에다 걸어놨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. 깜짝 놀랐죠. 저 기억력이 별로 저도 안 좋았는데 오세영 한자 세자가 딱 나오다 보니까 옛날 그 오래전에 그러한 성페테르부르크에서 만남이 기억이 떠올랐던 거죠. 물어봤어요. 지금 오세영 선생님 어디 계시냐? 아, 지금 한국에 계시, 계신다고 그러길래, 아, 그럼 빨리 전화를 해봐라. 그래서 그 자리에서 선생님께 전화를 하니까 선생님도 그러고 저 너무나 반가워가지고 당장 만나자 그래가지고 그, 그로부터 하루 이틀 뒤에 인사동에서 만났습니다. 그 당시에 선생님께서는 그 모든 자신의 그 도록을 메모한 거를 만들고 계셨습니다. 그러면서 저한테 말씀하시길, 아, 제가 그 오세영 선생님 말씀이 오세영 선생님 자신의 일생 가운데서 아주 중요한 것이 그 러시아 생페테르부르크에서의 전시회였는데, 아이 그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말해도 믿지도 않고, 어? 우리 당신 이 부장이 그 살아있는 산 증인이다. 어? 뭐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너무나 반갑고, 예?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도록을 만드는데, 어, 이 부장 요러한 거 우리 사진 찍었던 거 하나 넣어도 되겠냐? 아이 얼마든지 넣으십시오. 그래서 그게 이제 그 도록에 싣게 되고, 그로부터 이제 오세영 선생님하고 인연이 돼서 오세영 선생님이 그림만 그리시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의 인간적인 relationship이 그 미술계에 제외해놓고서는 많지 않으셔가지고, 비록 제가 많이 저 나이도 어린 후배지만 그 어려움이 있으면은 저한테 부탁도 하셨고, 저도 인간적으로 정말, 어? 아무런 사사로움 없이 많이 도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 그 봉천동인가 신, 그 신대방동인가 거기 집도 몇 번 가 뵙게 됐고, 또 그리고 그 선생님이 그 춘천에 있는 미술관으로 오라고 그래서 미술관 초대를 받아서 몇 번 또 간 적이 있습니다. 또 워낙 또 선생님이 외로우셔서 자, 자녀분들이 외국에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친자식처럼 생각을 했는지 그냥 집에서 자고 가라고 그래서 잠도 거기서 사모님이 해주시는 음식 먹고 잠도 자고, 또 오랜 시간 또 그 선생님에 대한 얘기도 제가 듣고, 시간적으로 봤을 때 짧았지만 긴 얘기를 많이, 마음에 있었던 얘기를 많이 저한테 들려주셨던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간에 참 감사하게 생각했고, 그 이후로 선생님이 이제 많이 아프셔가지고 제 처가 그 세브란스의 그 영양사로 봉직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많이 아프시니까 그러한 그 병원에 대한 것도 우리 처한테 자문도 많이 받고, 그러다가 나중에는 어 강남 세브란스에 입원도 하셨고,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집안 제 처하고 우리 애들하고도 그러한 그 관계가 이어지게 돼서 조선일보에서 전시할 때는 전 가족을 제가 데리고선 전시회 가서 선생님을 뵙고 작품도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로부터 시간이 좀 흘러서 선생님께서 자기 제자를 한 분을 소개해 줬습니다. 남경훈 선생님이라고. 제가 알기로는 선생님이 외골수이신 성격에다가 그냥 그림만 그리시고 몰두하다 보니까 그렇게 믿을 만한 그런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. 한국에서 생활을 많이 안 하셨기 때문에 그랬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그러다 보니까 선생님이 뭔가 자기 자신의 어떤 업적을 남겨야 되는데 힘들고 또 몸도 안 좋으시니까 할 수 없으니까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제자 남경원 씨한테 그런 것을 좀 이렇게 해줬으면 해서 그렇게 부탁을 해서 당시에 또 남경원 선생 역시 다른 건 잘 모르니까 나한테 소개를 해줘서 이런 거를 작품 이렇게 책을 만들고 이래저래 하는데 자네가 이런 걸 좀 도와줄 수 있으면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. 그래서 제가 남경원 선생님을 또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로 남경원 선생님하고 저 선생님하고 저 오세영 화백님하고 사모님하고 여러 번 또 만남도 가졌습니다. 그러면서 또 이제 남경원 선생님이 직접적인 그러한 그 책을 만들 당시에 아, 저는 뭐 소프트웨어는 모르니까 하드웨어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만나고 출판하고 하는 그런 것. 그리고 또 그 내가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이제 그 남경원 선생님이 이렇게 글을 썼을 때 나도 부족하지만 한 번 더 제가 좀 봐줬고 그러한 과정을 거쳐가지고 또 책을 완전히 만들어가지고 출판을 완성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또 출판이 돼서 다시 한번 또 그 춘천의 그 미술관에 가서 선생님께 책에 대한 것을 설명해 드리고 이렇게 전달해 드리면서 아주 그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. 제가 문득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이렇게 상당히 정말 소중한 인연인데 과거에 구십사 년도에 그 사진 한 장의 추억이 이렇게 몇십 년 동안의 인연을, 인연이 이어진다는 것을 생각을 했을 때 여러 번 뵀지만은 아, 이거 선생님 지금 병환도 아프시니까 선생님하고의 이러한 그 만남을 그래도 뭔가 이렇게 좀 남겨놔야 되지 않겠냐. 그래서 그 책이 출판이 돼서 전, 전달해 주러 간 날 그 남경원 선생님하고 저하고 선생님 부부하고 사진을 몇 장 이렇게 찍어서 남겨놓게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가 이제 그 선생님하고의 그 만남. 그러고 나서 세월이 좀 흘러가지고 선생님의 그 부고 소식을 듣고 참 비통할 만큼 가슴도 아프고 미어지고 얼마나 그분이 얼마나 외롭게 작품, 작품 활동을 한지를 제가 몇 번 들었기 때문에 정말 답답하면서도 내가 미술 쪽에 대해서 모르지만 이 세계적인 예술가, 한국의 보물, 이러한 오세영 화백 선생님에 대한 그러한 작품과 정신이 길이 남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으나 선생님은 돌아가셨고, 그러던 차에 선생님에 대한 회고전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한 걸음에 달려와서 이렇게 이 자리에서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. 모쪼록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세계적인 예술가 오세영 화백님께서 선생님의 가치에 대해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온 국민이 자랑스럽게 문화강국의 대표적인 주자가 될 수 있도록 선생님의 업적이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.